여자가 연애 중에 가장 두려워하는 다섯 가지 순간 두 번 터치하면 여자가 느끼는 작은 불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연락이 뜸해질 때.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면 여자는 혹시 나에게서 멀어지는 건 아닐까? 라는 나는 불안이 생깁니다. 두 번째, 다툼이 잦을 때. 사소한 일로 반복되는 다툼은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관계가 흔들리는 느낌을 줍니다. 세 번째, 미래 계획에서 제외될 때. 함께하고 싶은 계획에서 자신이 제외되면 여자는 이 사람과 미래를 함께할 수 있을까? 라는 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. 네 번째, 솔직함이 부족할 때. 말로는 괜찮다고 해도 행동에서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마음이 점점 다치게 됩니다. 다섯 번째, 신뢰가 흔들릴 때. 작은 거짓말이나 숨김이 반복되면 마음속 안전지대가 사라지고 큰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. 사랑하는 마음이 클수록 두려움도 큽니다. 여자가 느끼는 이 작은 불안을 이해하면 더 깊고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. 친구와 공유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사랑 속 두려움을 함께 알아가 보세요.